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9대 태종무열왕 7년 서기 660년 기사입니다. 기요관 보검이 자약출 초르라. 정방 우장 동보량 섭족왈 신라병 장유변란이다. 거기 허리요 사이간 보배보 칼검 허리에 찬 보검이 스스로자 뛸약 날출 칼집초. 약출은 뛰어나오는 것입니다. 칼집에서 저절로 튀어나왔다. 정알정 모방 오른쪽 우 장수장 동독할 동 동독하다는 감시하며 독촉하고 격려하다는 뜻입니다. 보배보 발걸량 발벌섭 발족 가로왈 정방의 우장 동보량이 발을 밟으며 말하였다. 세신 버릴라 병사병 신라군사가 장수장 여기서는 장차장 이설유 변할변 어조사야 장차 변란을 일으키려고 한다. 기요간 보검이 허리에 찬 보검이 자약출 초르라 칼집에서 저절로 튀어나왔다. 정방 우장 동보량 섭족왈 정방의 우장 동보량이 발을 밟으며 말하였다. 신라병 장유변란이다. 신라군사가 장차 변란을 일으키려고 한다. 정방내석 문영지제하니라. 백제왕자 사자평각가로 이서어당장군하여 액을 태병하니라. 정알정 모방 정방이 이에내 풀석 여기서는 용살석 거를문 이삭영 갈지 허물제 곧 문영의 죄를 용서하였다. 일백백 건널제 임금왕 아들자, 백제왕자가 하여금사 도울자 평평할 평 깨달을 각 절가 자평각가로 하여금 옹길이 걸서 어조사어 당나라당 장수장 군사군 당나라 장군에게 글을 보내어 슬펄에 빌걸, 애걸은 사정하여 비는 것입니다. 물러날 태 병사병 군사를 물릴 것을 애걸하였다. 정방내석 문영지제하니라. 정방이 곧 문영의 죄를 용서하였다. 백제왕자사 자평각가로, 백제왕자가 자평각가로 하여금 이서어 당장군 하여 당나라 장군에게 글을 보내어 애걸 태병하니라. 군사를 물릴 것을 애걸하였다.